토핑 E2x2 OTG 전문 오디오 인터페이스, 2 in 2 out 사운드 카드, 8 DAW 및 6 루프백 채널, SPDIF 출력 확장, 신제품, 30만 5,400원, 1% 할인 중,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토핑 E2x2 OTG 전문 오디오 인터페이스, 2 in 2 out 사운드 카드, 8 DAW 및 6 루프백 채널, SPDIF 출력 확장, 신제품, 30만 5,400원, 1% 할인 중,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토핑 E2x2 OTG 전문 오디오 인터페이스, 2 in 2 out 사운드 카드, 8 DAW 및 6 루프백 채널, SPDIF 출력 확장, 신제품, 30만 5,400원, 1% 할인 중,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토핑 E2x2 OTG 전문 오디오 인터페이스, 2 in 2 out 사운드 카드, 8 DAW 및 6 루프백 채널, SPDIF 출력 확장, 신제품, 30만 5,400원, 1% 할인 중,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